말씀드리면서 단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 지역 형님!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예, 밤 공기를 쐬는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니까 기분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음악 중심 또 인천에서 함께하고 있잖아요. 네, 한 명씩 먼저 네, 인사를 좀 먼저 드릴까요?
네.
네, 우리 신동 씨부터 인사 좀 부탁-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ungmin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 출신 여우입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회사 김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태어난 남자 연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을 사랑하는 남자 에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그냥 바로 다음 노래를 또 불러드리기에는 오랫동안 이 자리를 메꿔주신 팬 여러분들, 시민 여러분께 좀 이렇게 주시는 분들만 예, 사랑하는 사람의 또 베이비 아가
아, 아니,
아, 그럼요.
맞죠? 네.
죄송합니다.
자, 이제 중입니다.
아가야.
하나, 둘, 셋, 주!
준비됐니? 아, 준비됐니?
자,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시!
신나게 소리 질러!
아, 정말 뭐 이렇게 환호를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역시 아가야 뭐 너희들 이래서
예. 아. 너희들.
죄송합니다.
예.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어르신들께서는 정말 끝없는 야유를 보내주고 계신데요. 이럴 때는 super junior가 아니라 이 멸치 녀석한테만 모든 비난과 비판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 그럼 인천으로 더 갈게요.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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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에요? 그래.
인천, 예, 인천 역시
다음 합시다.
아, 제가 또 인천 출신이니까요.
역시, 예. 예, 예.
깔끔하게.
예. 자, 하나, 둘, 셋, 이,
이, 인천 시민 여러분,
삼.
천년만년 사랑합니다!
아, 좋아요. 예. 자, 그럼 뭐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오늘의 마지막 곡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 말씀.